<laughs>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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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평소랑 다를 바 없네요.
된다, 된다.
<laughs>
<laughs>
진짜 급하면 저런 목소리가 안 나와. 진짜 급하면 아 견제 빼먹었다 이런 소리가 나와야 돼. <laughs>
<laughs>
1번만 보고.
다이나모 안에서. 안에서 해요, 안에서. 안에서. 밖으로.
바로 2번 테리엇
밖에서. 밖에서.
누가 됐다.
안으로.
오, 위험했어.
전사시 근딜이 도는 거요? 머리 돌았음? 나 자신이 없다.
2번, 제발 2번! 오케이.
어 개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laughs>
완전 기도 메타인데? 매주 매주?
아니요 아니요, 다 실력임 실력.
<laughs>
<laughs>
그래, 저거 피하는 것도 실력이지.
어우, 짱 빠른데?
기믹 피하는 것도 다 실력이다.
여기가 있네? <laughs>
내가 검을 뽑는 것도 실력이지.
오늘은 날개 2번 뽑죠?
<laughs>
아, 진짜 지난주에 내가 피눈물을 흘렸다고, 그것 때문에.
검을 뽑았는데, 짠!
하고 날개로 바꿔버리기.
유명하게 1분짜리 어빌이 다 안 도네.
일러 일러.
이 칼 내가 무덤까지 갖고 간다.
<laughs>
절대 안 바꾼다.
조심해.
이번에 또 누르면 난 사람 새끼가 아니다.
사람의 길 포기하기로 하셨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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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사람 새끼가 아닐 수도 있다.
개웃기네.
띠리리리링. <laughs>
<laughs>
이거 멀리 안 나가도 써지더라.
아, 그래?
그냥 얼마나 연타를 잘하냐의 문제였어.
이게 약간 운빨인 것 같긴 했어, 근데. 아르카나 참기. 하, 너무 힘들어.
그러다가 무빙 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눌렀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저번에 그랬다니까?
<laughs>
나 진짜 이거 또 어색한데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니야.
그렇게 사람의 길 포기한.
전사정, 점성.
좀 멀리 가주쇼, 알리올리오.
모든 게 완벽하다. 3실에 원딜 카드에
그 발언.
그 발언.
이제 내가 50% 확률만 뚫으면 되는 거거든요.
나 대기신 좀. 나이스.
A.
A 이동. A 보면 돼 그냥.
A 봐야 A. 밀리고 나서 둠. 힐 게 없겠구만.
Yes baby.
썼어, 미쳤나봐.
Yes baby. I'm happy happy.
나 석궁 받고 남의 거 쳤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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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님들아 이거 딜컷 좀.
내 거에 칠 게 없어.
Very happy.
딜컷? 그것은 바로 닌자가 해야 할 일.
살살 살살 치세요. 살살 치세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쳐야겠네.
저의 기록에 다시 한 번, 뭐야. 오케이. 보내 이제.
내가 아예 안 쳤거든.
위아래 확인?
<laughs>
<laughs> 위아래 확인하세요.
역대급입니다 지금. 모든 게 완벽하거든요.
아,
아, 왜 저럴까.
아, flag 많이 세우시네. <laughs> Flag 많이 세우시네 이분.
<laughs>
<laughs> 내려가야지 씨발. <laughs>
상기하시고
말해야.
그래, 니도호그 졸라 때려야 돼. 니도호그만 때려. 니도호그.
잠깐만! 정말 왜 여기
용기사.
니도호그만 존나 패.
있어?
니도고 니도고.
니도호그만 존나 패.
됐어 됐어 됐어. 살살 살살. 응, 똑같은.
왼쪽 아래 통 멀리.
생멀리.
왼쪽 아래.
용린, 용린.
확인했어.
어디 있을까? 4번 징?
일로 가자. 어. <laughs>
프레스베그 48%까지.
네. 나 대기실 주세요.
니도고 탱 때려. 호텔 뒤쪽. 3번지.
둘 쪽으로
출발.
이동.
테일, 내가 왼쪽이야.
에이.
네.
인자님 저 제가 할게요.
닌자 음유, 닌자 음유. 여기로 여기로.
음.
아, 오케이.
오케이. 피 비슷해요. 피 비슷해요. 위아래만 확인. 니도그 1% 정도.
자기 거만 살살, 살살 쳐, 살.
밖에서 살살.
치지 마. 센 거 치지 마.
똑같아 똑같아. 글쿠를 멈춰. <laughs>
<laughs>
탱 가까이.
생가까이.
테일, 바깥쪽으로.
페일. 음유랑 정마는 한 2번 징 느낌?
2번 징 오케이.
2번 징 비워요.
됐고.
이쪽이 아래쪽이지롱. 안 올라가요. 네, 인계 됐어요.
이것만 잘 서, 이것만.
네, 여기 서줄게.
오케이.
더 내려. 뭐.
아, 화상이야. 짜증나.
킥킥. <laughs>
멈춰. 정마랑 암기 A징. 나머지 A 비워요. 너 죽어.
이거 살려줘.
괜찮아, 괜찮아.
세요?
A 비워, A 비워.
응.
내가 사기를 못 받았나?
어.
뭐, 데미지가 한 번 들어오던데?
상관없어. 나 살짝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수약 좀.
아, 오케이.
저기요?
나는 멈췄어.
<laughs> 오케이 했는데.
난 멈췄어. 난 멈췄어. <coughs>
아니, 근신한테는 잘 안 들리지.
자,
지금 린네 주면 되나?
아직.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
왜 그래? 오랜만에 오더니 다 까먹었구만.
그렇지. 두 번째로 돼.
내가 콜하면 넣어줘. 콜할게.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오크몬 6기가죠? 아,
아,
이따 올려줄 거야.
어, 오크먼 2기가에 하면 돼.
지금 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알겠다. 나 2분 시너지 때는 쉐어 없음.
오케이.
135 하는 거죠?
135가 뭐야?
네, 135.
시너지?
아. <laughs>
맞아.
아, 별 살짝 늦게 깔았는데, 이거.
아, 크몬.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깨서
밖에서,
들어오고
그냥 들어와.
네, 이렇게.
첸 들어가고. 잘했어.
다음 정마.
다음 정말.
아,
깨서 시너지 준비.
밖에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야전 밟으면서 빨간색 징만 비워주면 돼요. 빨간색 징만.
작은 벌 스노우볼 굴러가네. 교대.
들어왔어요.
엑사 안에서
안에서.
왼팔, 오른팔 확인하고.
깨서 밟아요.
그래서,
이거 바로 들어와야 돼요. 나이스.
이게 들어가고,
원딜 들어가고.
아, 그래.
이가 안에서
안에서
왼쪽으로, 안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밖으로 돌아요. 야전만 밟으면서 한 번 더 돌고 빨간 징 비우고 4번에서 멈춰요. 탱커만 빨간 징.
교대.
들어왔어요.
안에서
안에서.
두 번째 트리니티 보고 시너지 올릴 거예요.
네.
올려요. 밖에서
깨서.
나 힐 안 돼. 됐어.
이게 들어가고. 맞았어요.
교대.
아, 빨리 지워줘, 제발. 나 힘들어.
빨리 치우자.
아, 빨리 지워줘, 제발. 아, 힘들어.